2층은 그냥 쓸모 없는 포인트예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포인트입니다. 왜 죽었지? 와! 유폭이죠 이거. 벽뒤 한 명이 다이너마이트 잘못 가가지고 유폭돼가지고 대박 났습니다. 애매한 거네. 몇 명이야 결국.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아, 그래서 알파가 흔들려, 이렇게 흔들려. 흔들리는 이유는 역시 뭐하니 거기서. 이렇게 MG를 쓰던가 이렇게. 와, 또 돌아왔죠? 근데 여기에도 시간 잘 끌어주면 저희 팀이 이거 불리하게 붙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잘못 갔어, 이씨. 뭘 갖고? 야, 이게 안 넘어가네. 가시고 탑 먹고 또 준비해서 선물 떡배달 한 번 더 떡배달. 여기는 아쉽게도 못 넘어가요 이렇게. 근데 밸런스상 저거 맞는 것 같아요. 두 명. 두 군데 있을 텐데 일단은 쏘이 까고 어디야? 여기 어딘가. 역시 상대방 압박 들어오고 있어. 연막 까고 이런 샷건 좋고 이쪽에 돌아왔죠? 폭발하면 들어온 게 이쪽이었어요. 이렇게 SMG trench custom은 노줌으로 쏴도 잘 맞는다. 또 오죠?
가가지고 또 들어왔거든요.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아, 안 보여. 너무 많은데? 얘들아 빨리 와라. Nice nice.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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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때리고 난 빠지면서 기포까지. 히트 160이죠? 2명. 야, 소위 가스 괜찮아. 입구 막았어요. 이 연막을 까고 붙어가지고 먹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단 말이야. 이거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진짜 도움이 안 되죠. 진짜 도움이 안 돼요.
We are losing objective.
어째서 맵을 보지 못하는가? 어째서 맵을 보지 못하는가? 어째서 흐름을 읽지 못하는가? 어째서 흐름을 읽지 못해? 쓸어주고. 여러분들, 배필은 거점을 먹는 게임입니다. 거점을 위해서 싸우는데 거점이 아니라 내 kill을 위해 싸운다? 2단이야, 2단. 다 조져버려야 돼. Nice! 이거 뚫렸는데? 없어요. 잡히고. 이게 아닌데? 권총 들고? 권총 아니죠? 아, 바깥쪽 있는데 그림자 받고 뜨끈뜨끈. 추운 겨울에 뜨끈뜨끈한? 와, 너무 많아, 씨. 소이타 한번 뿌려주고요. Skip하고. 적백내전 짜릿지 2차 대전에서 스탈린그란드. 하지만 배틀필드는 스탈린그란드를 몰라요. Nice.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They are a wild beast with a corrupted mind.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자, 그래픽 세팅 all ultra. All ultra 세팅. 가스.
오게 두어라. 적팀이 오게 두어라. 오게 두어라. 아, 근데 오게 두긴 좀 아깝죠? 배웅 갑니다. 인사로 갑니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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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건물 밖은 위험해. 자, 건물 밖은 위험하기 때문에 내부에 들어와서 또 준비를 합니다. 차이점은 그거예요. 적팀이 이제 센트리하고 정예병이 나왔잖아요. 정예병 때문에 조금 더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스를 열심히 까야 돼요. 아! 어디 갔어? 들어왔는데? Flame Trooper죠. 아, Flame Trooper가 좀 애매하다. 들어오는 순간 다구리 겁나 까야 됩니다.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가스도 까서 센트리는 못 들어오게 만들어주고, 센트리. 그냥 여기는 왕도가 없어요. 존나게 폭발물, 존나게 총, 그냥 겁내가 갈아버리는 식으로 계속 막아내야 된다는 거. 죽창합시다. 어나일라이터는 죽창이 안 달리는걸요. 와, 야, 플레임 어디냐? 플레임 들어오려고 하죠? 넌 내 거야. 어딜 감히 정예병이 들어. 어딜 감히 정예병이 성당하네요. 또? 왜 안 죽었어? 또? 와, 와, 그래 진짜 걔 미치겠다. 여기 또 왔죠? 적팀도 미쳐요. 저희 팀도 미쳐요. 우리 부도 미쳐요. 그런 곳이야 여긴 지금. 성당을 뚫을 수가 없어. 갔어. 정문 쪽도 지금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애들 있긴 보이죠? 여기 사이드 구멍 있어가지고 이쪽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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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 오려고 한단 말이야. 막아주고. 하지만 메인은 A거죠. 정문입니다. 정문 쪽이 핵심이에요. 남문도 지금 오려고 하죠? 제가 A가 발라가지고 이렇게 오려고 하면 가서 마중을 나가드립니다. 가스 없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빼주고.
끌어들이고. 와, 제발. 와, 풀붕이 죽어서 괜찮아. 잡았어. 이렇게 한번 구멍이 뚫려버리면은 우르르 몰려오잖아. 이게 무서운 거예요.
We have lost the sector.
안 된다. 와, 이거 밀어버리네. 림프 브라보
The enemy has reached the final objective.
spawn 위치 nice죠. 이 브라보 spawn point 여기서 최대한 뻐겨야 돼요. 뻐긴다는 말이 이겁니다. They shall not pass. MG로? 아, 제발 죽어! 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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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뒤 온다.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또 온다. 어디야, 몰라. Sentry 이제 안 나와요. 이제 sentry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뻐기면 되는 거야. 뻐기는 거. 아, 한 명씩 오라고 두 명 오는 거 무리니까. 자, skip하고. MG가 어그로 끌고 버티죠. 보병 들어서 A가 좀 먹어주고, 여기 뚫린 거 보입니다. 또 막아야 돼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해야 돼요, 지금.
Half of the enemy forces are gone.
아, 어디야? 뒤에 있었네. 와, 양쪽인데? 백킬! 좋아. 막을 거면 최소한 거점 밟고 막아야죠. 거점 밟고, 거점 밟으면서 막아야죠. 뒤로 빼버리면 누가 거점을 막나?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야 돼요. 앞으로 와야 돼요. 왜 병력 충원이 안 되는 거지? 왜 병력 충원이 안 되는 거지? 아, 얘들아, 제발. 아, 이걸 이렇게 밀립니다. 이걸 이렇게 밀립니다.
Alas, soldiers, the city is lost. But there are no real victors, for we are all beggars now.
결국 역사의 흐름대로 짜리찌는 스탈린그라드가 돼버렸다.
Russia has run out of bread and humanity.
빨간 맛으로 변해버렸습니다.
Losing Tsaritsyn to the Red Army.
빨개졌어요.
When I live your dream, we knew that dream never come true, even it doesn't Anything you don't what you keep doing like this, it's so painful. I wish the time maybe disappear. I wish money won't come over ever again. Here I'm now, real, I'm here, you're now, very wrong.